연결시켜 놨습니다. 왜? 당연하죠. 컨텐츠와 컨텐츠를 왜 만드는데? 서로 브릿지 하려고 만드는 건데. 근데 그거 많이 필요도 없어요. 거기다가 이제 제가 뭐까지 연결해 놨느냐? 여기다가 이제 어, 카카오 채널까지 제가 다 개설해가지고 연결을 다 시켜놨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은 뭐 훨씬 일하기는 수월하고 그냥 저를 복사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누구라도. 그러면은 아주 일 자동화 시키면서, 뭐 자동화라는 게 무조건 나 없이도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 무슨 재미예요. 내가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런 자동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짜잘한 것들은 얘네들이 하고, 이게 자동화인 거지. 내가 하는 일까지 얘네가 다 해버리면 인간이 필요 없어지겠죠. 그럼 이제 영화 속의 애기처럼 저희는 필요가 없어져요. 근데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수준은 딱 에이전트까지 가는 거예요. 에이전트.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아까 우리 프로님들이 그랬잖아요. 또 에이전트가 뭐냐고 했을 때 아까 우리 김지은 프로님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제가 챗지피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hatGPT 여기 있죠? 지금까지 우리는 프롬프트를 많이 개발해서 썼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프롬프트가 엄청 개발된 게 많아요. 아시겠지만 지금 아마 우리 프로님들도 이 프로젝트 쓰고 계시죠? 그래서 한번 볼까요? 제가 예를 들면 어, 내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유튜브 채널 쪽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그런 챗봇 정도를 만들 수 있는 프롬프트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저한테 재산이죠, 이게. 제가 이런 거 앞으로 그냥 유튜브 채널에서 다 풀어버릴 거예요, 이거는. 왜? 이거 혼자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나 혼자 돈 버는 것도 재미도 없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블로그. 제가 지금 아까 블로그 있었죠. 블로그 딱 누르면 블로그 컨텐츠 개발했던데 프롬프트 여기다 지금 정리해 둔 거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유튜브 쪽에 들어가 보면 유튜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면 또 뭐가 있어요. 여기 보면 또 수익화도 있고, 과정 개발도 있고, 출간 기획도 들어있고, 컨텐츠 개발 있고, 프롬프트 있고, 이러닝 제작도 있고, 이러닝 제작 누르게 되면 이러닝 제작에 관련된 프롬프트 여기 다 있어요. 나는 이것만 있으면 사실 이런 컨텐츠 하나 뚝딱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근데 이거는 에이전트가 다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말씀드리지만 인간을 백 퍼센트 대체하진 못해요. 절대 AI가 아무리 나와도 절대 대체 못합니다. 왜? 절대 인간은 필요해요. 왜? 한 사람이라도 필요하다고 마지막에 전체 핸들링하거나 검토하거나 도장 찍어주거나. 근데 그 한 사람이 어, 제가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 다 없어도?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공부하고 정리해서 자꾸 이렇게 모아두는 거예요. 모아두면 이게 컨텐츠가 되는 거예요, 이게. 거기다가 이제 뉴스레터에 관련된 뉴스레터 제- 제작하는 데 필요한 그런 프롬프트들은 여기 개발해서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들어오면 이제 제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컨텐츠 개발하기가 훨씬 쉬워진 거예요. 얘는 아직 에이전트는 아니에요. 에이전트가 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건 프롬프트예요, 프롬프트. 내가 자꾸 설계를 해서 얘한테 설계를 해서 이게 지금 프롬프트예요, 이렇게. 보통 제 프롬프트는 기본이 거의 한 삼백 자에서 천 자가 넘어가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건 누가 따라할 수가 없어, 이거는. 이거는. 따라할 수도 없고, 이걸 제 이렇게 모아두니까 이것만 가지고도 책을 한 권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컨텐츠가 있습니다. 뭐 이 예제만 가지고도 과정 끌어갈 정도가 되니까. 이런 것들, 근데 이건 이제 프롬프트고요. 자동화 시킨 건 뭐냐? 자동화는 이런 거예요. 왼쪽에 보이시죠, 이거. 이게 제가 쓰는 일부 챗봇을 나와, 꺼내놓은 건데, 이게 챗봇이잖아요. 자, 프롬프트가 한 단계 진화된 게 챗봇이에요. 챗봇은 뭐냐면, 이 프롬프트는 직접 내가 손을 놓고 수정을 해야 되지만, 챗봇은 그 프롬프트를 우리 손이 덜 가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손이 덜 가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뭐, 예를 들면 뭐, 사업계획서를 쓰고 싶다. 그럼 그냥 사업계획서 챗봇 들어와서 쓰면 그만인 거예요. 얘네들 지금 업그레이드 시켜놔서 지금 이제 잘 됩니다. 이전보다 더 잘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지금 제 거 챗봇 못 써요. 왜? 검색에도 안 나와요, 이제. 왜? 제가 챗봇 다 지금 다 끊어놨어요, 지금. 왜 끊어놨냐면 업그레이드를 다 해놨거든요. 저 이제 챗봇 팔 거예요, 이거. 그동안은 무료로 쓰라고 오픈해놨고 테스트 해봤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즘에 시간 날 때마다 이 챗봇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놨어요, 지금. 그리고 소스 코드를 다 제가 이렇게 지금 매뉴얼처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팔 거예요, 그거. 뭐 몇 천만 원에 팔든 얼마에 팔든 팔 겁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겠지만 이거 라이센스 저한테 있어서 한 사람한테 팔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는 몇백 명한테도 팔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사업계획서 챗봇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놨으니까 이거 필요한 사람이 있을 텐데, 그리고 사업계획서 만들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이런 거 있으면 엄청 좋겠죠? 그럼 나 그 사람한테 이거 한 삼천만 원 주고 팔아도 돼요, 이거. 아니면 월 사용료 내고 월 사용료 한 오만 원씩 내고 쓰라고. 그리고 내가 그냥 아이디 주면 그만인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수정은 내가 업데이트 내가 하면 되는 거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지금. 그래서 이번에 제가 챗봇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검색에도 안 나와요, 제 그 챗봇.
제가 다 업그레이드 다 끝나면 딱 이제 포장해가지고 이제 이거 이제 아예 팔, 팔러 다닐 거예요, 그냥. 그리고 임대할 거예요, 임대. 그래서 저는 여기서도 연금 나오게 할 거고, 어, 여기서도 연금 나오게 할 거고, 어, 여기서도 연금 나오게 할 거예요. 저는 공무원 그만두고 연금이 없어졌으니까 국민연금 얼마 안 나오니까 여기서 연금 한 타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게 이제 챗봇이고, 챗봇이 더 자동화된 게 에이전트예요. 에이전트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챗봇은 내가 뭘 자꾸 해달라고 해야 돼요. 보세요. 내가 이렇게 뭘 눌러야 돼, 이렇게. 뭘 눌러야지, 내가 뭘 응답을 해줘야지 얘가 일을 해요. 알아서 못한다고, 알아서. 알아서 뭘 못해. 아이디어 입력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지가 아이디어 만들어서 넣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못해, 이거를. 이게, 이게, 이게 우리가 한 가지 일을 할 때 한 번에 다 할 수가 없어요. 업무 프로세스가 여러 번 거치게 돼 있잖아요. 처음 일 단계 이거 하고 이 단계 이거 하고 삼 단계. 그 에이전트가 뭐냐면 일 단계 이거 하고 일 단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자, 사업 아이디어 챗봇이 있죠. 이걸 왜 만들었느냐? 얘를 쓰려면 얘가 있어야 돼, 이렇게. 사업 아이디어가 있어야지 사업 계획서를 만들 수 있잖아요. 사업 계획서는 아이디어가 없으면 못 만들어요. 만드는 순서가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 두 개를 챗봇으로 설계를 할 수가 없는 게 안 돼요. 잘 이게. 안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 챗지피티가 이렇게 서로 다른 프로세스를 두 개를 일을 합쳐서 프롬프트를 설계를 하면 엉켜요. 대부분. 그래서 제가 따로 만든 거예요. 그럼 봅시다. 자, 어떤 사업하고 이제 뭐 아이디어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아이디어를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물어봐. 이것도 얘가 물어봐 주게 제가 설계를 하면 처음 예를 들면 내가 나는 어, 어떤 분야가 좋냐면 뭐 교육 분야가 좋다 그러면 그냥 난 교육이라고 치기만 할게, 칠게요. 이렇게 보세요. 교육을 쳤어요. 그러면 이제 얘가 교육 관련해서 아이디어를 자기가 만들어주겠다는데 저한테 이제 몇 가지 더 물어봐요. 이게 이제 아이디어를 만드는 프로세서를 자기가 여기다 이제 설계하는 방법을 얘한테 넣어, 아, 알고리즘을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얘가 물어보잖아요. 어떤 걸 가지고, 어떤 기술을 가지고 교육을 하고 싶냐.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를 간단해, 그냥. 너무 쉬운 게 설계를 해놔가지고 셰프 이런 걸 너무 잘하니까 나는 요걸로 하고, 그 다음에 나의 목표 고객은 주로 직장인들과 직장인들이다. 요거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만. 나 이 사람들 대상으로 이걸 좀 팔고 싶어. 이걸 하고 싶어. 그러면 넣으면 이제 네. 얘가 아이디어를 만들어줘요. 근데 이거를 하나의 챗봇에서 이걸 한 다음에 사업계획서를 만든다? 그렇게 프롬프트가 설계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얘가 이제 아이디어를 지금 몇 가지를 만들어주냐? 네 가지를 만들어준 거예요. 네 가지. 그럼 잘 보세요. 제가 이걸 왜 설계를 이렇게 해놨냐면, 그러면 나는 이 네 가지 중에 얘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얘가. 그럼 얘를 그대로 복사합니다. 이렇게. 얘가 마음에 들어요? 그럼 얘로 가요. 이렇게 사업계획서로.
그리고 얘를 누르면 아이디어 넣어달라고 아까 물어보거든요. 이거를 기업에서 보여줬더니 팔래요, 이거 자- 자기한테. 아니면 자기가 이거 팔아주겠대요. 판권을 달라던데요? 그럼 나는 기업 및 교육 에이치알 쪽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러면 간단해. 그냥 번호만 입력하면 그만이니까. 근데 아시겠지만 알아서 못 하잖아요, 지금. 계속 뭔가를 넣어줘야 되잖아, 이렇게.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또 목표 시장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챗봇이에요. 근데 프롬프트보다는 훨씬 편해요. 그죠? 일일이 하나씩 늘 넣어주지 않아도 되니까. 얘가 프로세서를 가지고 있어서 나름. 근데 이 프로세서가 여러 개의 업무에 대한 프로세서가 아니라 한 가지 결과물에 대한 프로세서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그럼 예를 들면 내가 일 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넣으면, 자, 봅시다. 목표 시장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에스피를 어떻게 컨셉을 잡고 갈 거냐, 차별화를. 그래서 이제 저 유에스피가 이제 차별, 차별화 요소예요. 어떤 점을 차별화시켜서 너는 좀 이렇게 아, 사업을 하고 싶냐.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여기다 간단하게 그냥 일, 이, 삼이라고 이렇게 넣어볼게요. 다 알아듣거든요. 챗봇이라. 이러니 신입사원을 뽑겠냐고요. 그러니 안 뽑으려고 그러지. 왜? 뭐 물어보면 이걸요? 제가요? 왜요? 이렇게 대답하는 애들을 데리고 일하고 싶겠어요? 그럼 이제 수익 모델 물어보잖아요. 어, 수익 모델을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이제 수익 모델을 나는 이렇게 나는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알려주면 그만인 거예요. 제가 일, 이, 삼, 사, 오 다 한번 넣어볼게요. 잘 보세요. 얼마나 편합니까? 프롬프트는 이게 잘 안 돼요. 챗봇이니까 이게, 이게 가능한 거지. 자, 이제 사업계획서 만드네요. 그렇죠. 이러니 제가 컨설팅을 왜 못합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해줄 수 있어요, 이거는. 물론 초안이니까요. 초안이니까. 초안입니다. 뭐 이거 그대로 준다는 게 아니라 이걸 기초로 또 내가 더 다듬으면 되니까 이거는. 마케팅 전략까지 지금 다 뽑아내고 있죠. 예. 재무전망표도 뽑아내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챗봇. 근데 프롬프트보다 엄청 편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그냥 이렇게 설계하고 있어요. 챗봇을 어차피 챗봇은 한 번에 다 못해요. 근데 에이전트는 해요. 에이전트는. 근데 아직 에이전트를 백 퍼센트 수행하는 애들이 그렇게 없어요, 지금. 버전업이 되고 뭐 추론이 들어가고 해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엔 인간이 개입을 해야 돼요, 거기도. 근데 이거보다는 편하다는 거예요. 잘 보시면 얘는 한 번에 사업계획서밖에 못 만들고 얘는 아이디어 만들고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도 보면 보세요. 여기 소설 써주는 챗봇 따로 만들고 그다음 책 써주는 챗봇 따로 만들었던 게 동시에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섞여가지고 서로 다른 작업이. 그러니까 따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에이전트는 이거보다 더 세요. 어떻게 세냐? 제가 잠깐 에이전트 약간 비스무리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 Felo 쓰시는 분들 아실 텐데 Felo가 엄청 바뀐 거 아세요? 모르시나? 나만 아나? 아니, 아, 아실 텐데. 그런가요? 그럼 한번 이참에 아세요? <laughs> Felo에 에이전트가 들어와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Felo 에이전트. 전 이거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잘 보세요. 여기에 보시면 내 에이전트라고 보이시죠? 여기. 자, 한번 볼까요? 이거는 지금 누가 만들어준 거냐면 Felo에서 만들어서 제공해 준 거예요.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에이전트가 뭔지 제가 그 몇, 약간 비스무리한 걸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제가 어떤 걸 하나 할 거냐면 제가 여기에 에, 제가 어떤 걸 하나 해볼 거냐면 이, 이런 걸 하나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지금 AI 관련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네. 음, 예. 브랜드 평판 보고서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 시장 연구 분석 보고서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분석 보고서는 굉장히 단위가 큰 일이에요. 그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근데 이거를 챗봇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 게 이 평판 분석 보고서를 만들려면 그 프로세스가 엄청 복잡해요. 이 프로세스 알아야 돼요. 이 평판 분석을 하려면 일 단계 뭐하고 이 단계 뭐하고 삼 단계 뭐하고 이 프로세스 알아야지 이걸 챗 프롬프트를 설계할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잘 보세요. 제가 일 한번 시켜볼게요. 잘 보세요. 자, 평, 뭐가 돼 있냐면 너무 신기한 게, 전 깜짝 놀란 게 세상에 여기다가 프로세스를 다 마-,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보이세요? 원래 이게 하나에 잘 되지 않아요. 따로따로 해야 되는 거예요. 따로따로. 이게 브랜드 평판이죠? 그럼 한번 이것 가지고 해볼까요? 아, 이거, 이걸로 할게요. 그냥. 잘 봅시다. 브랜드 평판인데 에이전트 편집이 뭐냐? 잘 보십시오. 지금 챗지피티는 이 기능이 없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아예, 근데 이것도 문제가 뭐냐? 프롬프트를 모르는 사람들을 이걸 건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또.
프롬프트는 죽어도 배워야 돼요. AI가 아무리 똑똑해도 백 퍼센트 알아서는 못해요. 내가 뭔가로 지시를 해줘야 돼, 자꾸. 어, 그래서 이게, 이게 에이전트 설명이라고 돼 있죠. 이게 다 프롬프트예요, 프롬프트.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잘 봅시다. 제가 따로 편집한 에이전트 적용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러보면 브랜드 이름 넣으라고 나오죠. 내가 어디를 알고 싶다면 잘 보세요. 리튼이라는 우리나라 AI 회사가 있잖아요. 제가 리튼 그 대표하고도 같이 막 강의도 하고 그랬는데 리튼, 리튼이라고 있는 AI 회사가 있어요. 그죠? 제가 여기다가 네. 리튼이라고 이렇게 해서 다른 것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에이전트가 뭔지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제가 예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원래는 프롬프트는 뒤에 한참 길게 뭐라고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길게 뭐라고 써야 돼, 이렇게. 그리고 챗봇도 안에다가 코딩할 때는 뭐라고 써줘야 돼요. 자, 근데 이렇게 해놓고 잘 보세요. 제가 이제 얘를 조절할 텐데, 어, 여기 프로 서치라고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 프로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이 프로 서치 때문에 결과물이 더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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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을 거니까 혹시 무료로 쓰시는 분들은 좀 감안하고 보세요. 그리고 디폴트가 챗지피티 사 점 영이 지금 checking이 돼 있죠. 네? 자, 그럼 잘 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음, 검색 범위를 정할 수 있다고 돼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런 걸 지금 기업에서 이제 지금 트레이닝 해주고 있는데 잘 보십시오. 여기 안에 보면 챗지피티에서 못 보던 게 하나 있어요. 그죠? 어, 이게 뭐지? 옛 검색, 대화, 소셜 토론, 학술적 뭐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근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잠깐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럼 뭐냐면 딱 찾으라 이거죠. 그럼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냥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잘 보시면 이 프로세스를 잘 보세요. 얘가 단계별로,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보통 추론이라고 그래요. 추론. 얘가 일을 할 때 단계별로 이렇게 가닥을 탄다는 얘기예요. 프로세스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근데 지금 보면 바로 실행이 안 돼요. 왜 안 되는 거 아세요? 얘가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래요, 지금. 생각? 그럼 예를 들면 내가 어 나는 내가 알고 있는 프로세스는 육 단계인데 얘는 사 단계까지 모르는 것 같다. 그러면 내가 플러스해서 단계를 더 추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프로세스를, 그러니까 에이전트를 내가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단계가 있다는 얘기는요. 오 단계로 했다는 얘기는 내가 원래 내가 예를 들면 오전에 이, 이거 하고 이게 끝나면 두 번째 이거 하고 내일은 또 삼 단계 하고 이렇게 일을 했었는데 그게 우리가 일했던 패턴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예, 챗봇도 그렇게 안 돼요. 아까 보셨잖아요. 설계가 그렇게 여러 개의 프로세스를 하게 설계할 수가 없어요. 쉽지 않아요, 그게. 그러면 잘 안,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따로따로 만드는 게 단계별로. 그러면 챗봇이라면 일, 이, 삼, 사를 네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에이전트로 설계를 하면 이게 하나에 끝나요. 한번 보세요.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이렇게.
그럼 얘가 딥 서치를 하고 딥 생각부터 깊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얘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단순히 검색해서 갖다 놓고 채워놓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얘가 일 단계부터 지가 추론을 한번 싹 해가지고 이걸 쭉 만든 다음에 일 단계가 끝나면 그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지가 또 다시 복습을 또 해요. 복습을 해서 그걸 가지고 또 이 단계 추론을 또 해서 이 단계를 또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해보면은 시간이 꽤 걸려요. 바로 안 끝나요. 자, 아직 일 단계 하고 있죠, 지금. 근데 일 단계 뭐예요? 벌써 서른일곱 개의 사이트를 연구하고 사백 개가 넘는 연구 보고서를 지가 보아가지고 거기서 그거를 복사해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걸 종합해서 자기가 생각을 해서 새로운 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걸 추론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직도 일 단계예요, 지금. 시간이. 그러면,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건 딱 넣어놓고요. 다른 일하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좀 쉬, 쉬다 오시거나 밥을 한 끼 먹거나 차 한 잔 마시고 오시면 끝. 보통 사 단계, 육 단계까지 제가 해봤더니 많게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얘가 삼십 분이 걸리는 일을 내가 했으면 얼마나 걸렸을까요? 무진장 걸렸겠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먹고 살 수 있을까요? 이 AI 시대에? 굶어 죽기 딱 좋잖아요. <clears throat> 이거 사 단계까지 가면 보고서가 몇 장 정도 나오면요. 보통 한 이십 장 정도 나옵니다. 이십 장. 육 단계까지 가면 거의 한 삼십에서 사십 장이 넘게 나오더라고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Felo를 제가 이제 곧 이거 유튜브에 영상 찍어서 다 올릴 거예요. 이걸 왜 사람들한테 쓰라고 하냐면 저는 프롬프트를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라 사실 얘가 없어도 나름대로 일을 하긴 해요. 하는데 그냥 저는 초보자들 입장에서 에이아이를 잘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아, 이런 에이전트를 쓰면 진짜 일은 편하게는 하겠다. 그런 의미에서 좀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이거는. 지금 삼 단계 가고 있죠. 육십구 개의 사이트를 그럼 잘 보시면 보고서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잘 보시면 보고서가 하나씩 끝나 있어요. 하나 끝나면 또 하나의 보고서를 또 만들고 이 단계, 삼 단계, 그러니까 연결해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일 단계 보고서, 이 단계 보고서, 삼 단계 보고서가 다 따로 만들어져요. 이렇게. 파트식으로. 이게 에이전트, 에이전트. 그러니까 아까는 챗봇을 네 개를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야 될 보고서를 한 번에 지금 한 키에 다 만들어 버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written 그 공시자료를 갖다가 챗지피티로 분석하고 얘하고 비교를 한번 시켜봤거든요. 얘가 만든 거야. 근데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ChatGPT 가지고는 솔직히 이렇게 이런 시간에 이렇게 하진 못해요. 프롬프트 잘 만지는 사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것도 여러 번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면 앞에 만들어진 보고서를 다시 또 얘한테 챗지피티한테 또 학습 자료를 줘야 돼요.
자, 일 단계에서 내가 만들어진 학습 자료가 이런 건데 이 자료를 보고 너가 다시 한번 이런 걸 분석한 다음에 추론의 능력을 향해서 어떤 기점에서 어떤 걸 목표로 해서 뭘 만들어 주어. 그러면 또 얘가 또 막 움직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오래 걸려요. 근데 얘는 시간이 덜 걸려요. 시간 혼자 다 하니까. 벌써 보고서 하나 끝났죠? 이게 이제 네 번째 보고서 만들고 있네요. 지금 사 단계짜리. 평판 향- 향상 전략 끝났죠? 그럼 잘 보세요. 더 놀라운 건 보고서 받기를 누르시면 이 스타일이 나오는데 제가 비즈니스 스타일로 제가 챗지피티 포 디폴트로 돼서 이거 눌러볼게요. 그럼 뭐가 보고서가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한 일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잠깐 기다려볼까요? 네. 제가 요즘 이런 기업에 가서 이런 거 지금 강의하고 있어요. 그러니 그, 그, 그 AI 강사들이 와가지고 챗지피티 사용법 알려주고 이런 거 알려주면 얼마나 재미없겠어요. 시시하고. 실무를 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매일매일 보고서를 만드는 사람이라 내 거부터 일을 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이걸 배워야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 이거를 보고서 네 개짜리를 전체 보고서로 이제 묶어내는 거예요. 한 덩어리로. 그러니까 프로젝트 보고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프로젝트 네 개를 하나로 큰, 큰 장기 프로젝트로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좀 기다려 볼게요. 뭐 이 정도는 기다릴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지금 전 이 Felo 말고 얘만큼이나 또 일 잘하는 애들이 세 개, 세 개가 더 있어요. 전 그거 지금 다 쓰고 있거든요. 네. 제가 어쨌든 유튜브로 하나씩 하나씩 좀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프로님들도 이제 오늘 마지막 강의니까 언제 또 이렇게 뵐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계속 뭐 제가 AI 날개를 해서 계속 메시지도 보내주고 자료는 보내드릴 테니까 거기에 한 번씩 그 자료 링크 타고 한번 들어오세요. 그러면은 이런 사용법이라든가 제가 실무, 비즈니스 실무가 어떤 거냐면 제가 다 풀어드릴게요. 보고서 이 정도는 만들어야죠. 이렇게 되면 어지간해서는 일 못한다 소리는 듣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잘못하면 사람 안 뽑겠다는 소리 나올 수 있겠죠? 네, 잘 보세요. 여기 보고서 다 만들었죠? 일, 이, 삼. 이제 보고서 이제 사, 사까지 가겠죠? 네 개로 만들었으니까 사 단계로. 예. 브랜드 평판 전략까지 다 끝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안 끝나죠? 그럼 뭐 하겠어요, 제가? 네. 할 거 많잖아요, 여기. 마인드맵 만들어 볼까요? 마인드맵 끝내줍니다. 거의 한 몇십 페이지짜리 보고서를, 전략 보고서를 싹 해서 마인드맵 하나로 싹 정리해 줍니다. 아까 우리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또 마인드맵도 금방 잘 만들었어요. 좀 양이 많으면 마인드맵도 시간이 좀 걸리긴 하던데, 근데 뭐 이 정도야 뭐 우리 일하는 거에 비하면 당연히 뭐 이거 기다림의 시간도 아니죠. 이거는 그냥 즐거운 시간인 거지. 네. 지금 양이 많으니까 보고서 아까 일, 이, 삼, 사로 돼 있었잖아요. 그거 지금 다 뽑아주는 거예요.
이건 주로 이제 브리핑할 때, 상사들한테 뭔가 이렇게 딜할 때, 상의할 때, 그럴 때 이런 거 가지고 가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고객들도 엄청 좋아하겠죠? 몇십 페이지 읽을 게 아니라 그냥 하나로 싹 볼 수 있으니까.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네. 양이 많으니까 좀 시간이 걸리네요. 네. 지금 제가 한번 끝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하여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강사로 남지 마세요. 예? 전문가 되세요. 전문가. 강사는 몸값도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평생 시간당으로 돈 받고 끝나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시간당 돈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의 값어치에 대가를 주는 그런 전문가가 되세요. 예, 아직도 가고 있네요. 거의 평판 전략 끝 다 왔네요. 네. 네. 다 왔죠? 다 온 것 같네요. 뭐 수정하고 싶으면 더 수정하시면 되고, 요렇게 해서 뭐 다운로드 받으시던지 복사를 하시던지, 그러면 이거 뭐 어디든지 쓸 수 있겠죠. 파워포인트가 됐더니. 자, 이게 여기까지 오고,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잘 보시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노션에다 저장, 프레젠테이션 생성까지 가는 거 아시죠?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도구를 쓰면서 저는 이렇게 사용자들마다 제가 도구를 선별해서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기억나세요? 앞으로 나 같은 직업이 뜰 거라고 했죠. AI 큐레이터. 큐레이터. 큐레이터가 뭐예요? 아니, 미, 미술 전시장의 큐레이터가 이런 일 하는 사람이잖아요. 이런 그림은 이렇게 걸어야 되고, 요런 건 요렇게 써야 된다고 그런 것처럼 저는 이제 이런 직업이 뜰 거라고 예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런 걸 지금 기업에서 하고, 지금 저는 에이아이로 웬만한 걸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교도 할 수 있고, 이게 어, 얘가 어디에 최적화되어 있는지 그 사용처도 알 수 있으니까 사용자에 따라서 또는 그 사람들 직업에 따라서 내가 이걸 도구를 선택해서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값이 비싼 거예요. 왜? 단순 사용법을 알려주는 게 아닌 거거든요. 이거는 전략을 세워주거나 이런 걸 예를 들면 프로세스를 설계를 해준다던가 이런 거를 curating을 해준다던가 이러는 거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혹시 Felo도 지금 무료로 쓰시는 분들도 아마 에이전트는 지금 쓸 수 있을 거예요. 양이 좀 적어서 그렇지. 그래서 아, 저런 게 에이전트구나. 진짜 사람 필요 없겠다. 네. 제가 말씀드리지만 점점 사람 필요 없어집니다. 그 필요 없는 사람들 사이에 우리 프로님들이나 저는 절대 들어가지 않아야 돼요. 그 안에 이미 들어가면 다시는 못 빠져나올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절대 발 들이지 마세요. 지금부터 자꾸 공부하시고 하셔야 됩니다.